분들이 여기 이렇게 이제 어머니 성함은?
이숙자입니다.
네, 이숙자 어르신 반갑습니다.
네, 예.
네. 어머니 이렇게 전시해 놓은 작품들 보니까 어때요?
너무 좋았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그 우양재단 문화지원에서 당신 예술가 프로그램 참여해서 제일 좋았던 게 뭐예요?
예. 생전 그려보지도 못했던, 그게 그리는, 그 미술을 그리는 게 있어서 그걸 참여를 하니까, 그려보니까 너무 기쁘고, 또, 생전 그려보지도 못했던 걸 그려보니 너무 좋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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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셨어요?
예.
어떻게 솜씨가 많이 늘었어요, 이제?
이제 좀 늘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혹시 앞으로도 이런 미술 같이 하는 프로그램이 있다 하면 참여하실 계획이세요?
예.
음,
앞으로 그림을 또 다시 그리는 게 있으면은 또 참여해서 그려보고 싶어요.
음. 아, 네. 이게 뒤에 보면은 달력도 있고, 그 다음에 가방도 있고 한데, 어머니 달력은 어떤 거예요?
예, 제가 그린 그림은,
음.
이걸 제가 가방에 그림을 그려서 이어서 너무 기쁘고 좋았어요.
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기 중에 어머니께 어떤 거죠?
제가,
음.
그린 가방은 이거예요. 요거.
아, 아, 초충도네.
예, 예.
네. 가지 색깔이 참 이뻐요.
가지.
가지가.
예, 제가 그린 거예요.
네. 아,
다시 이런 것도 한다면 하고 싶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모쪼록 이렇게 프로그램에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년에 꼭 또 봬요.
예. 다시 또 해준다면은 다시 참여하고 싶고요.
네. 네.
진짜 좋은 그림을 그려서 식구들한테 자랑도 하고 싶고 그랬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예.
앞으로 그런 기회가 꼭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다시 해주시면 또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선생님 성함은?
임영임입니다.
네.
선생님, 올해 우양재단 문화지원 사업으로 당신 예술가 프로그램 같이 도와주셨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이걸 하면서 언니들이 학교를 안 다니셨지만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못 배운 프로그램을 다시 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색감에 대한 것도 많이 배우신 것 같고 그림에 대해서 너무 재밌어 하셔가지고 글과 그림이 같이 섞어진 자체도 좋은 것 같고 계속 이런 프로그램이 자주 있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돌아가면서 노는 게 돌아가면서.
박순자 여기도 박순자.
아, 요거 이건 누구 겁니까? 너무 예쁘다.
아유, 박춘자 진짜 못생겨. 자꾸 이마 다 깨졌어. 이마 깨져가지고.
다 예쁘게 잘 나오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박춘자예요.
박춘자 어르신?
이동이에요.
이덕미 어르신?
박정자예요.
예, 춘자 어르신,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뒤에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이지만 같이 했던 당신 예술가 프로그램의 작품 이렇게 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본인들이 한 건데 되게 뿌듯하시죠?
예, 뿌듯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코로나 상황이라서 너무 짧게 했는데도 이렇게 작품이 나와서 저도 너무 흐뭇해요.
네, 네.
선생님들 작업을 너무 다
잘했어요.
어, 아,
애썼어요. 이거 다
아니에요.
하느라고.
만드느라고.
제가 한 거는 이걸 그냥 자랑만 한 거지 어르신들이 다 하신 거잖아요.
아니죠. 다 저기서 하셨잖지.
아이고.
이게 짧았지만 이번 프로그램 하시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뭐예요?
우리가 몰랐던 거 해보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어.
몰랐던 거, 예를 들면 미술.
미술을 안 해봤으니까.
아, 이런 거 안 해봤으니까 해가지고 이렇게 김나무로 해줘서.
안 해봤으니까. 작품을 제작해서.
내년에 하면은 옷 그린 거 이쁜 거 이런 것 좀 그리게 좋지.
네.
아이고, 꼭 그러면 왜 그래, 또 그러면
칠하는 거 그리게. 아우, 나는
<laughs> 아, 꽃도 이쁘게 잘 그릴 수 있는 거 배우고 싶으시고, 예.
네. 네.
그러면 내년에도 이런 프로그램을 계속 했으면은, 이제 계속 한다 하면은 참여하실 의사는 있으신 거예요?
예. 프로그램이 나오면은 다시 또 배울 거예요.
아, 네.
예.
춘자 어르신은 본인의 달력이 어디 있어요?
못 그리네.
한번 이렇게 열어봐 주실래요? 네.
아우, 이쁘다, 그거야.
이거 있네.
그 다음에 여기는 춘자 어르신 거.
네.
네.
열어봐요.
이거 맞네.
그럼 덕래 어르신 거는 어디 있어요?
내 거 여기 있는데?
아, 그래요? 네.
나는 이게 제일 좋아, 우리 나오는 게.
어떤 거? 그것도 이쁜데, 이거 이쁘다. 뒤에 보니까 이 책자가 이쁘네.
아니, 이거 갖다 내서.
뭐, 그게 너무 이쁘나.
나는 이게 문제도 몰랐어.
아유, 이쁘.
미국에서 몰랐어. 저희가
그러니까 이뻐. 아주 이쁘게 나왔어요. 아주 얌전하게 아주.
공기를 해야 이거 그때 가방 맨 거 처음
자, 내년 달력이니까 집에다 이제 그 전시 끝나고 걸어두시면서 두고두고 얘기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나는 이게 제일
어머니, 자, 저희 여기 보세요. 이렇게 보시고. 그래서 달력 보시니까 되게 흐뭇하시죠?
네, 흐뭇해요.
네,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기까지 이제 오늘 수업을 했지만 이제 내년 달력이니까 내년에 이제 집에 걸어 놓으시고 두고두고 보시면서 올해 아 저런 것도 했었지 뭐 이런 거 같이 기억하고 그 저기 어머님들 좋아하고 사랑하는 가족들도 들어있잖아요, 달력에.
예, 예. 예, 예.
그래서 같이 얘기 나누시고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안 버리고 평생 가지고 있을 건데, 달력. <laughs> 예, 예.
<laughs> 네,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안 버리고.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인터뷰 마칠게요. 자, 여기 보시고 손 흔들어 주세요.
사진을 예쁘게 잘 찍어놨다.
예.
<laughs> 다음 사진.
표현을 잘 해놓으셨어.